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에 사는 꿀벌 TV예요. 오늘은 사목을 해볼 거예요. 나와요, 빨리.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나오는 꿀벌 TV 손님. <laughs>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자. 해. 안 넘어진다, 가위바위보.
제가 이겼습니다. 자, 먼저 넣겠습니다. 이쪽에 넣겠습니다. 제가 이 게임을 그런데 잘 몰라요.
저도 잘 몰라요. 저도 잘 몰라요.
제가 이걸 처음 해보는 거예요.
저는요 초고수.
야, 이거 4개 바로 만들겠는데?
나는요 초고수.
옆으로 4개 바로 만들겠는데?
나는요 초고수. 나는요 초고수.
아, 너무 어렵다.
나는요 초고수. 나는요 초고수.
어?
나는요 초고수. 내가 이걸 모를 줄 알고 에이.
어우,
안녕.
막았다. 하하하. 어우, 정말 내가 막겠다. 이쪽도 막아. 다 막아. 다 막아. 다 막아버렸다.
이제 이겼다.
왜?
잘 봐, 대각선.
대각선?
1, 2, 3, 4.
아니, 이게 이런 게 이거 진짜네? 잠시만, 너가 그러면 블록이 더 많아지잖아.
응, 그럼 나눠야지 빨리.
야.
오늘은 이만 끝!